이 얘기 알아? 고 김새론 측에서 김수현에게 두 번째 내용증명을 받았다고 폭로했어. 김새론의 유족을 대리하는 부지석 변호사가 기자회견을 열고 사건의 경과를 설명했는데, 김수현 소속사는 첫 번째 내용증명은 그냥 형식적인 절차라고 주장했어. 이후 김새론이 살려달라는 메시지를 보낸 뒤 2차 내용증명이 발송됐지만 김수현은 연락을 하지 않았다고 해. 이와 관련해 골드메달리스트는 작년 3월에 7억원 변제를 요구하는 내용증명을 보냈고, 부변호사는 김새론이 과거 연인인 김수현과의 사진을 공개한 이유를 설명했어. 그 사진 공개 후 유족이 발견한 2차 내용증명엔 법적 책임 경고와 연락 자제 요청이 담겨 있었대. 부 변호사는 이후에도 연락이 없었다며 법적 대응을 검토 중이라고 밝혔고, 한국연예인자살예방협회 권영찬 소장은 고인이 고민 상담을 했던 내용을 언급했어. 가로세로연구소는 두 사람이 연인 관계였다고 주장하고 증거를 공개했지만 김수현 측에서는 이를 반박하고 있어. 더 많은 얘기는 채널 구독.